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어라, 이건 뭐지? 주신다는 얘기가 있는 게 아니고요. 우리 마음을 지켜주신대요. 왜 이런 구절이 있을까요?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이렇게 와야 맞잖아요. 그게 아니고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우리가 아뢰다가 우리 마음이 더 깨져버리는 수가 있는 거예요. 내 마음이 하나님 마음보다 더 막 이렇게 의에 가득 차가지고요. 빨리 들어주시지 않는 하나님 앞에 화가 나고 하나님 앞에 섭섭하고 또 좀 착한 사람들은 그냥 조용히 하나님과 멀어지는 거예요. 저처럼 좀 어, 성깔이 있는 사람은요, 막 하나님 앞에 화가 나죠. 그래서 막 따지고 주먹을 쥐고 막 더 부르짖고 이렇게 하는데, 그럴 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얘야, 내 기도는 네가 네 입에서 벌써 나왔을 때 내가 다 들었어. 다 들었어. 계속해서 너가 기도하게끔 하는 것은 너를 위해서야. 너를 위해서야. 내가 너에게 나의 영광을 나타내 줄 거야. 기다려. 다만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보렴. 네 마음과 생각이 더 하나님께 굴복하도록 네가 너의 자신을 지켜야 돼. 마음의 평강을 지켜야 돼. 그래야 너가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올 수 있어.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가다가 여러분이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키지 않으면요, 아무것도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내가 기도하다가 했는데 하나님이 착착착 들어주면 내가 얼마나 교만해지겠어요. 정말 교만해지고 못 말리는 사람이 될 거예요. 그래서